자, 이어서 제주 아라중학교, 다시 한번 아라중학교 선수가 출전을 하겠습니다. 신비 선수고요. 동평중학교의 박효린 선수의 대결입니다. 울산 동평중학교, 제주 아라중학교 대결. 종별선수권대회 5.18 전국대회 카뎃 선발전에서 작년과 재작년에 이제 3위를 했던 선수고요. 아라중학교 신비 선수, 그리고 동평중학교 박효린 선수, 문화체육부 장관기 2023년 3위를 기록한 선수입니다. 두 선수 모두 이제 체력적인 부분을 상당히 좀 힘들어하고 보완해야 할 자신의 점으로 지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제주 아라중학교 지금 연속적으로 지금 선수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주심에는 이승호 상임심판원이 수고를 맡아주겠습니다.
여자 중등부 미들급 대진번호 10번 정각중학교 김나현 청 석포여자중학교 진유빈 홍 1코트 출전 대기.
16강전 앞으로 이제 계속해서 치러야 될 경기들이 많기 때문에 부상에 특히 유의하면서 자, 충분히 실력을 이제 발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 신비 선수, 아라중학교 신비 선수 움직임이 좀 괜찮습니다. 얼굴.
아, 오른발로 과감하게 힘으로 밀어봅니다.
그렇습니다. 네.
상당히 박효린 선수가 당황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초반 공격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발차기에서 굉장히 자신감이 지금 보이고요.
자, 다리가 좀 더 높이 올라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바로 들었다가 내리면 감점 받을 수 있어요. 1m도 안 되는 짧은 거리 안에서 타격거리를 얼마나 맞춰서 발차기를 하느냐, 주먹 공격을 하느냐.
자, 돌려차기. 네, 얼굴.
그렇죠. 머리
그렇습니다.
거리를 정확하게 잘 평가했던 신비 선수가 유리하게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자, 동평중학교 박효린 선수. 자, 그렇다면 본인의 기술, 커트발 그리고 돌려차기를 시도해볼 필요가 된 타이밍이 됐어요.
네, 신비 선수 지금 네, 굉장히 노련하게 지금 경기를 해주고 있네요. 자, 전국대 입상 경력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실력은요 지금 있어 보여요.
여자 중등부 미들급 대진번호 12번 효자중학교
자, 박효린 큰 공격이 필요합니다.
자, 돌려차기.
회전 공격, 몸통.
자, 박효림 선수, 네, 돌려차기가 들어갔어요.
자, 아직 시간 있어요. 더 한번 회전해야죠. 그러나 나가면서 1회전을 마치게 됐습니다.
네, 신비 선수가 1회전을 가지고 가게 됩니다. 얼굴 후에 또 바로 연속적인 밀기가 또 공격이 됐고요. 몸통 돌려차기가 점수가 됩니다. 네,
네, 머리까지.
돌려차고 난 다음에 바로 또 얼굴 공격. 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연결 동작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우리 선수들 이런 동작을 많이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신비 선수 모습이고요. 네, 박효린 선수 모습입니다.
2회전 제주 아라중학교 신비 선수가 1회전을 가져간 상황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아, 가만히 서 있다가 일단 몸통 공격 시도해봤습니다. 박효린.
네, 네, 앞발. 자, 일단 앞발로서 시작을 해야 됩니다. 앞발로서 툭 던져놓고 다음에 어떤 거리를 보면서 발차기를 할 필요가 있어요.
탐색전 신중합니다.
자, 여기서 때려야 됩니다.
앞발로, 자, 이번에 연속 공격 머리.
자, 좁혔죠? 때립니다.
동평중학교 박효린도 수비가 좋았습니다.
네.
자, 그렇죠. 스텝을 앞으로 뒤로 밟아가면서 정확하게 반격을 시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얼굴. 얼굴.
자, 머리
네, 지금 얼굴이 들어갔어요.
나가게 되면서 한 점을 더 유리하게 가져옵니다.
감점을 받았고요.
4대0.
얼굴.
자, 자세 바꿔서 박효린도 이번 공격은 좋았습니다. 계속해서 신비 선수가 들어오는 이제 발이 왼발이었는데,
돌려차기, 네, 오른발 돌려차기가 또 점수가 됐고요. 네, 나갑니다.
자, 5초가 남아있는 상황 6대0 유리하긴 합니다만 방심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네, 감점을 받았고요.
5점 차이기 때문에 4점권 안에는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5초, 2초. 이제 슬슬 나가도 경기는 이길 수 있습니다. 그렇죠.
마지막 회전 공격 박효린 선수, 그러나 거리가 맞지 않았습니다. 제주 아라중학교 신비 선수가 16강전에서 승리를 거두고 8강전으로 진출을 하게 됐습니다.
자, 얼굴 그렇습니다.
파워가 상당한데요.
자, 얼굴을 맞히면서 상대방을 지금 내보냈거든요. 자, 4점짜리 발차기예요. 자, 돌려차기가 또 정확하게 들어갔고요.
커버가 들어가 있는데도 그 부분을 더 비껴가서 몸통에다 갖다 대는 모습.
네, 안쪽으로 깊숙이 때립니다.